프랑스의 신성 킬리안 음바페, 이피에이는 연합뉴스, 서. 울는 연합뉴스, 이대호 기자는 리오넬 메시, 아르헨티나, 도 떠나고 크리스티아누 호날두, 포르투갈, 도 떠났다. 세계 축구팬의 이목을 끈 메시와 호날두의 십 년 라이벌 대결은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승자를 가리지 못했다. 메시가 이끄는 아르헨티나는 프랑스와 십육 강에서 삼에서 사, 호날두가 나선 포르투갈은 우루과이와 십육 강에서 일에서 이로 각각 패했다. 월드컵 우승컵만 빼고 다 가절. 전 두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도 꿈을 이루지 못한 채 쓸쓸하게 짐을 쌌다. 메시는 사 경기에서 한 골 이 어시스트. 호날두는 사 경기에서 네 골을 각각 기록했다. 메날두, 메시와 호날두는 러시아를 떠나지만 토너먼트는 이제부터 시작이다. 십육 강에서 나란히 짐을 싼 크리스티아누 호날두, 왼쪽와 리오넬 메시, 에이피는 연합뉴스, 영국 비 비씨는 아르헨티나와 포르투갈이 탈락한 뒤 월드컵에 남은 선수 중 누가 최고의 선수인가? 라는 주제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다. 그 결과 일 위는 득표율 이십 퍼센트인 제이 위 앙리, 킬리안 음바페, 프랑스가 차지했다. 음바페는 아르헨티나와 경기에서 이에서 이로 맞선 후반 십구 분과 이. 삼 분 연달아 골문을 갈랐다. 만 십구 세인 음바페는 십구. 오십팔 년 축구 황제, 펠레, 브라질 이후 육십 년 만에 월드컵에서 멀티골을 터트린 십 대 선수가 됐다. 음바페는 다섯 골로 현재 월드컵 득점 선두인 해리 케인, 영국 일. 칠 퍼센트를 삼 퍼센트포인트 차로 제쳤다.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에서 진행한 투표에서 자국 선수가 아닌 라이벌팀의 초, 신성 이 일 위를 차지한 게 눈에 띈다. 삼 위는 네이마르, 브라질, 가 십삼 퍼센트, 사 위는 루카 모드리치, 크로아티아, 가 십일 퍼센트, 오 위는 케빈 더 브라위너, 벨기에와 필리페 쿠티뉴, 브라질, 가 구 퍼센트로 각각 차지했다. 사비유엔 골뱅이 와이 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십팔 시 송고.